몸과 마음을 정화시켜주는 명상의 시간. 창밖에 내리는 빗소리를 들으며 천천히 몸과 마음을 내려놓는 시간을 가져볼까요? 등과 어깨에 들어있던 긴장을 풀고 내쉬는 숨을 조금 더 길게 뱉어봅니다. 눈 주변의 뻐근함도 살짝 풀어주세요. 크게 한숨을 내쉰 뒤 배가 가라앉는 느낌을 지켜봅니다. 이제 호흡에 집중해 보겠습니다. 코로 4초 동안 들이마시고 6초 동안 길게 내쉽니다. 들숨 하나, 둘, 셋, 넷, 날숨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6번만 반복해도 몸의 긴장이 조금은 풀어질 거예요. 연구에 따르면 이런 느린 호흡은 우리 몸의 자율신경계를 안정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틱낫한 스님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들이마시며 나는 고요해지고 내쉬며 미소 짓는다. 오늘 밤 이 문장을 마음에 새겨볼까요? 이제 우리가 자주 맞닥뜨리는 감정 상황들을 하나씩 떠올려 봅시다. 먼저 화가 치밀어 오를 때가 있습니다. 이럴 땐 잠깐 이라는 단어를 떠올리세요. 먼저 잠깐 멈추고 숨을 깊게 들이마신 다음 몸과 마음을 관찰합니다. 내 어깨는 긴장되어 있는가? 심장은 빨라졌는가? 머릿속에는 어떤 생각이 스치고 있는가? 마지막으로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가장 작은 긍정적 행동 하나를 선택합니다. 컵에 물을 따라 마시는 것처럼 단순한 것도 좋습니다. 그리고 생각을 재평가하는 연습도 필요합니다. 저 사람 때문에 다 망쳤어라는 말 대신 나는 불편함을 느끼지만 해결할 방법이 있어. 내일 아침부터는 1부터 다시 정리하자라고 바꿔보는 거죠. 연구에 따르면 감정을 억누르는 것보다 이렇게 초기에 사고를 다시 보는 것이 더 건강한 결과를 만듭니다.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는 이렇게 말했답니다. 방해물은 길이 된다. 화 속에서 길을 찾아낼 수 있다는 뜻이겠지요. 이번에는 우울하고 무기력할 때를 생각해 봅시다. 우울은 몸의 에너지를 낮추고 생각을 불가능 쪽으로 몰아갑니다. 이럴 때는 아주 작은 행동 하나를 선택하세요. 컵 2개를 씻거나 바닥을 1분 동안 먼지 롤러로 굴리거나 스트레칭을 하는 거죠. 잠깐 동안만이라도 그 행동에 집중해 보세요. 행동이 먼저 리듬을 만들고 감정은 그 뒤를 따라옵니다. 그리고 자기자비를 실천해 봅니다. 심리학자 크리스틴 네프는 자기자비를 세 가지 문장으로 정리했습니다. 지금 이건 힘든 순간이야. 모두가 이런 때를 겪어. 지금의 나에게 친절하자. 이 세 문장을 조용히 마음속에 반복해 보세요. 차갑게만 느껴지던 마음이 조금씩 부드러워질 겁니다. 결국 친절은 바깥에서가 아니라 지금 이 순간 나에게서 시작합니다. 잠깐 빗소리 들어볼까요? 슬픔이 밀려올 때도 있겠지요. 억지로 없애려 하지 말고 파도처럼 오고 가는 현상으로 받아들여 보세요. 눈을 감고 가슴의 무게를 지도 그리듯 묘사합니다. 따뜻한가? 차가운가? 넓은가? 좁은가? 그리고 말합니다.
여기 슬픔이 있구나. 이것이 바로 감정을 허용하는 첫 걸음입니다. 수용 전념 치료에서는 이렇게 불편한 감정을 수용하면서도 내가 소중히 여기는 가치와 이어지는 행동을 선택하도록 권합니다. 이제 나에게 중요한 가치를 하나 고릅니다. 연결, 성실, 배움, 돌봄, 어떤 것이든 좋아요. 그 가치에 맞는 아주 작은 행동을 정합니다. 연결이라면 매일 안부 문자를 한 통 보내는 것. 돌봄이라면 매일 아침 따뜻한 차 한 잔을 준비하는 것. 감정은 파도이고 가치는 등대입니다. 파도가 아무리 거세도 등대의 불빛은 꺼지지 않습니다. 이제 하루를 마무리하는 의식을 해봅시다. 노트에 적어도 좋고, 머릿속에 새겨도 좋고, 핸드폰에 메모를 남겨보세요. 오늘 고마웠던 한 가지, 오늘 배운 한 가지, 내일 내가 할 작은 한 걸음. 단 세 줄의 글이 오늘의 마음을 정리하고 내일의 길을 준비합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호흡에 집중해 봅니다. 4초 들이마시고 6초 내쉽니다. 8번 반복하면서 천천히 심장이 고르게 박동하는 것을 느껴보세요. 이런 호흡은 우리 몸의 회복력을 높여준다고 합니다. 오늘 하루 충분히 애쓰셨습니다. 더 잘하지 못했다고 자책하지 마세요. 내일의 나를 믿고 오늘은 내려놓아도 괜찮습니다. 빗소리와 함께 틱낫한 스님의 말씀을 다시 떠올리며 마무리합니다. 들이마시며 고요해지고 내쉬며 미소 짓는다.
오늘 밤 당신의 마음이 부드럽게 다스려지기를 바랍니다. 빗소리 들으며 잠들어 보세요.